네. 오늘 말씀은 야곱의 두 아내 레아와 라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 두 여인에 관하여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이들은 자매이긴 한데 많이 다른 사람입니다. 창세기 29장 16절 17절에 보면 이 둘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라반에게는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첫째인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또 둘째 라헬은 곱고 아리답다 합니다. 여기서 시력이 약하다라는 말은 눈이 나쁘다는 말이 아니고 총기가 결여되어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라헬의 이 아리답다라는 말과 조금 상반되는 말로 유약하다, 슬프게 보인다 이런 뜻으로 보면 됩니다. 즉 이 말은 라헬이 레아보다 좀 더 보기에 낫고 좀 매력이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야곱은 그래서 이 동생 라헬을 사랑해서 라헬을 얻기 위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제 그 라반의 집에 가서 7년을 봉사합니다. 근데 7년이 차는 날 그 라반은 잔치를 벌이고 이제 저녁이 되어서 그 야곱이 이제 야곱의 방에 라헬이 아닌 언니 레아를 들어가게 합니다. 그 아무것도 몰랐던 야곱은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깜짝 놀라서 이렇게 어떻게 된 일이냐 이렇게 말하니까 따지니까 삼촌 라반이 이렇게 말합니다. 29장 26절 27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주는 것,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이를 위하여 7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네게 주리니 내가 또 나를 7년 동안 섬길지니라. 뭔가 야곱이 한 대 맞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기 아닌 사기를 당하면서 레아와 라헬 둘을 다 얻게 되고 또 7년을, 그러니까 총 14년을 그 집에서 봉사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두 여인은 야곱의 아내가 되었고 이게 그 이제 과정이고, 야곱은 그 동생 라헬을 좀 더 사랑했다라고 합니다.
이 두 여인은 사이가 좋았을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둘이 비슷하면 모르겠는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동생은 언니에 비해서 외모적으로 아리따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야곱만 그런 것이 아니었겠죠. 어렸을 때부터 자라면서 분명히 많이 비교됐을 겁니다. 레아는 뭔가 부족하고 사랑받지 못하고, 라헬은 두드러지고 빛이 나고 뭔가 더 많이 사랑받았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중에 커서 그 성격에도 차이가 있게 됩니다. 사랑받고 자란 아이, 또 그렇지 않고 자란 아이. 물론 부모는 그렇게 대하지 않으려고 많은 노력을 했겠지만 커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 둘을 대하는 방식에는 분명히 많은 차이가 있었을 것입니다. 산다는 게 참 그렇습니다. 겉모습이 전부가 아니라 그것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된다, 다 그렇게 말하지만 실제로는 겉모습이 정말 중요한 그런 이상한 세상입니다. 그렇게 서로 다른 대우를 받으며 자라가면서 둘 사이에 미묘한 감정의 흐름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야곱이라는 사람이 남자가 나타나서 이제 결혼까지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역시 야곱에게도 라헬은 사랑을 받았지만 레아는 그러니까 사랑받지 못합니다. 이런 그 레아 같은 사람에게 생겨나는 감정이 있습니다. 열등감이라 하죠. 난 왜 이렇게 못났을까? 난 왜 이렇게 태어났을까? 그리고 쟤는 왜 이리 잘났을까? 그런 생각들. 생각하면 할수록 자신이 더 못나 보이고 그런 심리적인 불안감을 느끼는 것, 그것이 바로 열등감입니다. 이제 부정적인 감정이죠. 계속 남의 시선을 신경 쓰게 되고 눈치 보고 또 무슨 일을 할 때 실패할 거다, 나는 못할 거다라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이 가득해서 늘 괴로워하는 마음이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레아는 이제 먼저 아들들을 많이 낳는데 아들들을 낳을 때마다 그 이름을 지으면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다. 나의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다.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그 아들 낳을 때 기쁨을 표현합니다. 즉 이 말은 그 자신의 상태가, 결혼 생활이 무척 괴로웠다라는 거죠. 결혼했는데 사랑받지 못한다. 사랑을 갈구하는 그 레아의 모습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라헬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어렸을 때부터 사람들에게 그리고 남편에게 사랑받아온 이 라헬에게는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어딜 가든 사람들이 좋아해주고 또 인정받고, 그러니 매사에 자신감이 있겠죠. 행동도 또 하는 일도 진취적입니다. 처음에 라헬이 나왔을 때 양을 치고 있었는데 그때 처음으로 가족 중에 처음으로 야곱을 만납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그 길로 아버지에게 달려가 그 사실을 알리고 이제 야곱을 집으로 데려오게 만드는 장본인입니다. 그리고 결국엔 결혼까지 하게 되죠. 야곱의 어머니 리브가처럼 스스로 행동하고 그 행동에 자신감이 있는 그런 긍정적인 여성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야곱의 두 아내는 한 명은 열등감으로, 한 명은 자신감으로 차 있는 여인들이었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좀 더 깊게 생각해 보면 열등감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그렇게 부정적인 것만도 아닙니다. 열등감을 가진 사람은 이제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열심히 살게 됩니다. 생활력도 강하고 더 건강하고 자신이 부족하다 여겨서 항상 자신을 발전시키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말하기를 열등감은 사람에게 긍정적인 능력이 될 수 있다 합니다. 레아에게는 또 생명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자식들을 많이 낳을 수 있는 건강도 있었죠. 그러한 능력, 자식들과 생명의 풍성함, 이런 것들이 쌓이면서 그 자신감에 차있던 라헬에게는 이 레아의 어떤 능력들이, 그러한 생활력들이 부러움과 시기로 다가왔습니다. 특히 그 아들들이, 자신은 가지지 못한 그 자식들이 굉장히 시기로 다가오게 됐습니다. 자신감이 이기심으로 바뀌게 된 것이죠. 언니는 동생에게 이 사랑이라는 것에 열등감을 느끼고, 동생은 언니에게 부러움, 자식의 부러움을 느끼고, 이렇듯 이 둘은, 레아와 라헬은 열등감과 자신감 그 사이에서 서로 다른 부족함들을 느끼며 그렇게 살았고, 자신에겐 없고 상대방에게는 있는 그런 것들을 시기하면서 점점 그 사이가 나빠지게 됐습니다. 싸움에 이를 정도로 그래서 자신들의 시녀들을 야곱에게 주어 아들을 낳게 하면서 와, 내가 이겼다, 이번에는 내가 이겼다 막 이렇게 말하면서 서로 경쟁하듯이 그렇게 살아갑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그런 방법들을 찾고 시녀들을 그렇게 야곱에게 주고 해도 그들의 갈등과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되지는 못합니다. 여전히 싸우고 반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갈등이 깊어져만 가는 그들에게 오늘 본문에서 무언가 특별한 관계 회복의 어떤 매개체가 나타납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합환채라는 식물입니다. 이 레아의 첫째 아들 루벤이 이 추수 때 우연히 들에서 얻어와서 그의 어머니 레아에게 준 것이 바로 이 합환채입니다. 이 합환채가 뭐냐면 영어로는 맨드레이크라고 하는 식물의 열매인데, 예전에 고대인들은 이것이 성적인 충동을 일으키고 또 임신을 촉진시켜서 이제 불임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다라고 믿었던 그런 식물입니다. 물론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은 아닙니다. 근데 이것을 라헬이 언니 레아에게 달라고 그 합환채를 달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본문 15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레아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네가 내 아들의 합환채도 빼앗고자 하느냐? 라헬이 이르되 그러면 언니의 아들의 합환채 대신에 오늘 밤에 내 남편이 언니와 동침하리라 하니라. 아이가 너무 갖고 싶었던 이 라헬은 이 남편과 하룻밤의 잠자리와 그리고 이 합환채를 거래하자, 이런 황당한 거래 제안을 합니다. 근데 레아는 이 또 황당한 거래를 받아들입니다. 그래, 그렇게 하자. 사랑을 갈구하는 레아와 아들을 갈구하는 라헬의 이 심각한 갈등과 경쟁이 이러한 좀 웃지 못할 황당한 거래를 성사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합환채라는 것은 뜬금없긴 하지만 아주 굉장히 놀라운 도구입니다. 이토록 정말 몇십 년을 그렇게 반목하면서 서로 싸우고 갈등했던 이 두 자매가 이 두 자매를 만나게 하고 거래하게 하며 서로 합의하게 만드는 도구가 된 것입니다. 뭔가 완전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들 사이에서 일종의 함께 살아갈 방법, 대화할 수 있는 그 좋은 매개체가 된 것은 분명합니다. 결과도 사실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레아는 이것을 계기로 이렇게 그 막혔던 때가 열려서 또 아들들을 낳게 되었고, 조금 시간이 지난 뒤의 일이지만 라헬도 요셉이라는 아들이 생기게 됐습니다. 둘 다 어쨌든 목적을 이루게 된 것이죠. 하지만 이것이 진정한 화해라고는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여전히 여전히 자매들은 계속해서 서로를 향해 서로를 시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둘 사이에서 이것이 최선이었습니다. 이렇게 달라서 서로 맞지 않는 이 사람들에게 이 합환채라는 도구는 인간이 가진 최선의 방법으로의 화해였습니다. 바로 거래라는 것이죠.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이 서로에 맞지 않음을 맞춰나갈 때 어떤 방법을 쓰느냐? 바로 이 방법을 사용합니다. 거래라는 것. 야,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너는 이렇게 해라. 내가 이것을 줄 테니 너는 그것을 줘라. 서로 마음이 맞지 않을 때 우리는 이렇게 협상이라는 것을 합니다. 우리 시대에도 그런 게 있죠. 회사의 어떤 노사 간의 갈등이 있습니다. 너무 심해서 사회적인 물의를 일으키기도 하죠. 그래도 이들이 서로 이렇게 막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요구하는 상황들이 있고 싸우게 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타협을 하고, 아, 이 정도 했으면 너는 이 정도 해줘라 라고 타협을 하고 합의를 봅니다. 약속하고 정해놓으면, 그렇게 서로가 동의하면 그렇게 으르렁대던 사람들도 잠시나마 이제 손을 잡을 수 있는 것이죠. 이 레아와 라헬도 마찬가지입니다. 싸우고 있지만 합한채라는 것으로 서로에게 좋은 방법을 지금 찾고 있는 것입니다. 잠시 싸움을 멈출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이고 지혜로운 방법인 것입니다. 그러한 거래, 그러한 합의, 그것이 오늘 합환채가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까지입니다. 이 합환채가 아무리 대단한 물건이더라도 이 방법은 완전하지는 않습니다.
임시 방편이고 해결책이 아닙니다. 그것이 바로 인간의 한계이고 우리의 부족함을 깨닫게 되는 부분입니다. 결국에 이 모든 것을 이끄시고 해결하시는 분은 오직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레아도 몰랐고 라헬도 몰랐습니다. 둘 다 자기들이 막 열심히 살아서 또는 내가 사랑받아서 이렇게 대화와 타협, 거래를 잘해서 이렇게 잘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레아도 라헬도 사실은 하나님이 먼저 생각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17절 앞부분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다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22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아멘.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얻은 줄 알았는데, 우리가 지혜롭게 그 합환채를 거래해서 합의를 이뤄서 이렇게 잘 살게 된 줄 알았는데, 사실은 알고 보니 하나님이 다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레아도 라헬도 모두 생각해 주시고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계속해서 돌보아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에겐 결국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다른 어떤 방법이나 지혜로운 방법이나 어느 누구라도 우리의 문제를, 우리 인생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전능하신 하나님만이 우리의 완전한 해답이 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뭔가 참 공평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아, 이것은 아닌데. 누구는 이렇게 태어나고 누구는 저렇게 태어나고 내가 선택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열등감도 가지고 또는 자신감도 가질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사실 내가 어떤 감정을 가지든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 어떻게 태어나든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역시나 나는 부족하다라는 것입니다. 역시나 나는 해결할 수 없다.
부족함의 눈으로 보는 비교는 또 한 번의 갈등을 낳고 시기는 싸움을 낳습니다. 그것을 해결해 보려고 여러 가지 노력을 해봅니다. 감정도 다스려보고 대화, 타협도 해봅니다. 세상의 여러 가지 합환채들, 도구들도 사용해 봅니다. 지혜롭게 이용해 봅니다. 하지만 내 마음속 한 구석에 여전히 답답한 마음, 그 마음은 풀어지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건 불공평한데, 이것은 뭔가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한계입니다. 우리의 방법에, 세상의 방법의 한계. 우리의 노력은 그 완전함을 이룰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시간 엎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해결책이 되시고 주님만이 우리의 생명의 구원이 되십니다. 내가 이리저리 노력하고 사람의 방법으로 애쓰는 그 순간에도 그 순간에도 그것을 이용하셔서 우리를 먼저 생각하시고 먼저 위로하시는 분, 지금 이 자리에서 이 순간에도 나를 생각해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레아와 라헬을 돌보셨던 하나님, 그렇게 싸움박질만 하고 시기 질투가 가득해서 남편 야곱의 가족들의 근심이 되었던 두 자매 레아와 라헬을 하나님이 돌보셔서 그들로 하여금 이스라엘 수많은 지파의 어머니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잘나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끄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만이 부족한 우리를 사용하셔서 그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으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기도도 들으신다 하십니다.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분명히 확실히 돌보아 주실 것입니다. 지난 겨울이 아무리 시리고 추웠더라도 때가 되면 봄이 오면 꽃은 반드시 피어오릅니다. 우리 하나님 믿는 자들에게 반드시 따뜻한 햇빛을 비추실 것이고 향기로운 희망의 꽃들을 피어오르게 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 믿고 계속하여 기도하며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아 누리시는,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